실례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뭐요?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왜들 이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좀 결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안녕하세요. 드디어 왔습니다. 마이크 도색하러. 여기 이 층이 작업실이거든요. 심상치가 않죠? 여기가 도색계 메인스트림 아이돌 분들도 저도 여기로 왔습니다. 제가 흰색만 써봤거든요. 그런 색깔이 있는 마이크를. 근데 나는 마이크 색깔이 나대면 나댈수록 안 어울릴 것 같거든. 그래서 저는 마이크가 너무 색깔이 확 튀는 것보다 좀 진득한 게 이렇게 반짝반짝한 것보다는 유광인데 눌린 느낌?
튀는데요?
<laughs> 방송용으로 하나 여쭤보는 건데 요즘에 트렌드가 있어요? 색깔 트렌드가?
우리가 자동차도 하얀색 많이 타고 막 이러잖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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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흰색이 솔직히 많아요. 대략적으로 원하시는 컬러 계열이 어떤 계열이에요?
다크 브라운이랑 레드 계열이요.
그런 레드 계열은 얘는 레드 계열은 다른 게 첨가되면 색이 변하기 때문에 연하다 진하다 요 정도는 해드릴 수 있어요.
제가 퍼스널 컬러를 먼저 봤어요. 마이크를 하나 도색을 하려고 어두운 갈색이 잘 맞대요. 근데 사주를 또 봤어요.
네.
<laughs> 그때 레드 계열이 잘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어두운 갈색과 레드의 중간쯤을 하면 두 개가 다 만족되지 않을까. 내 상상 속엔 한 요런 느낌? 요 정도 느낌? 뭔가 <laughs> 내가 정신이 아득해지는데 이렇게 보니까.
천천히 보세요. 안 보셔서.
<laughs> 아, 왜? 창피해?
채통을 시키.
<laughs> 한 요쯤에서 시작해서 좀 진해져 보면 어떨까? 너무 빨간가?
카메라로 한번 보세요. 그리고 사진 찍힌 거랑 영상이랑 다, 다르잖아요.
그러더라고요. 예. 음, 확실히 이쪽이 좀 더 브라운이 많이 섞인 쪽인 것 같아. 한 요쯤에서 시작해볼까요? 이런 게 이제 조금 이제 밝은 레드잖아. 초대형 립글로즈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약간 요, 요 정도.
<laughs> 야, 그렇게 그렇게 웃어? 어, 좀 어두워.
어, 요건 조금 더.
어, 좀 어두워.
요건 조금 더.
이제, 이제 이런 게 크롬. 나는 크롬은 내가 안 어울릴 것 같더라고. 안녕하세요.
이건
안녕하세요.
그 약간 트로트 같아요.
이건 좀
<laughs> 민트나 핑크 계열.
그러니까 개인 마이크를 하시면 좀 사운드 쪽으로 훨씬 나으세요.
아니야, 이거, 이게 다 주는 마이크야. 다 돌려 쓰는 거니까. 나만 쓴다에 오히려 저기가 있는 거지. 오, 예쁜데? 저 입, 입, 입 가까이 좀 한번 찍어, 찍어달라고 이렇게.
아.
<laughs> 예뻐!
생각보다 괜찮아요.
예뻐, 예뻐. 얘보다 조금 더 갈색이 느껴지게 어둡게 하나만 더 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 얘보다 어차피 밝을 필요는 아예 없을 것 같고, 나는.
해봐, 다운.
이게 지금 밝은 거에 맥시로 치면 어두움은 어떤지 한번 보고.
한 요 정도? 요, 요 정도?
네네네. 네.
예, 예.
예쁘다.
이게 더 나아요?
죄송하지만 또 입에 좀.
사진은 아예 다르게 보이네요. 네. 지금 눈으로 보는 거랑 이렇게 달라.
이러시는 분 있나요?
<laughs> 지금 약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저렇게 브라운 느낌이 확 나면 나무까지. <laughs> 오, 오, 오.
와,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와, 너무 신기하다. 딱 보자마자 느낌이 다르네. 그 조금 덜 섞고 많이 섞었는데. 와, 아예 달라. 선생님, 저 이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태원이 형, <laughs> 형도, 형도 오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지금 이, 아저씨! <laughs> 우리 지금 얼마나 섬세하게 지금 선생님 작업을 해주셨는데. 자, 여러분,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과연 어떤 게 제일 잘.
여기다가 조명 같은 게 쏴진다 하면 좀 확실히 이뻐요.
그럼 조명을 쏴.
이게 그 조명이냐? <laughs> 색깔이 다양한데. 몇 달에 걸친 고민 끝에 결정했습니다. 저는 인생 첫 커스텀 마이크 색깔은 이 번 브라운이 섞인 색깔, 동서양의 만남, 이 색깔로 결정했습니다. 대정정. 이렇게 이렇게 호들갑을 떠는. 어! 야! 여기도 택배, 저기도 택배. 택배가 콸콸콸. 아, 고맙습니다. 그림 찍겠다고 네가 고생을 하네. 야, 왔구나. 대박. 바로 뜯어? 퍼스널 컬러 보고 어두운 브라운을 추천한다. 사주를 봤더니 레드로 해. 잘 고려해서 주문한 마이크가 도착을 했습니다. 어? 어? 아, 케이스도 주문했거든요. 케이스도. 이걸 이제 딱 들고 다니는 거야. 딱 가가지고 공연할 때, 네, 안녕하세요. 제 마이크는 이걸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기다 이름 좀 써야겠네. 매직으로 좀 써야겠네. 아, 이제 보통 이제 아이돌 분들은 여기에도 도색 작업을 해요. 뭐 아크릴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슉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거는 이제 다윤이 유나한테 스티커로 좀 붙여달라고. 제 마이크의 색깔을 나, 나 먼저 볼게. 어, 안 보이네. <laughs> 여러분들 먼저 보셔야지. 자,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으, 어때?
오,
오! 와, 홀더까지 이렇게. 잘못하면 이거 이거 벗겨진댔어. 애껴 애껴. 공연 날 껴. 저희는 <laughs> 그 두 개 조언을 구한 두 곳의 의견을 다 받아들여서 어두운 브라운과 레드를 섞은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무식한 거죠, <laughs> 저희가. 지금 지금 찍어주시는 친구가 이거 다 모자이크 해주기로 했는데 이렇게 하면 어떡할래? 공연 날에 여러분 이 마이크 색깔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아하, 앞에 내용이 나갔을지 모르겠지만 마이크만 맡겨서는 포스가 나지 않는다. 기왕 도색하는 거. 우와, 야하!
되게 없어.
<laughs> 아, 야, 이야, 으아, 이야. 오, 근데 확실한 건 이건 아무도 안 하는 색깔이야. 티비에서 본 적 없는 색깔이야, 그지? 약간 소화전. <laughs> 일단 유니크한 건 확실해. 요 마이크 스탠드는 잘 넣어놨다가 콘서트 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차, 사용하는 이어폰인데 새 거를 하나 더 가지고 있었어서. 와우, 난리 난다. 조심해. 간다. 놀라지 마. 나 멋있다고 막 그러면 안 돼.
어떡해. 아, 너무 예쁘다.
야, 야, 야.
어, 너무 억텐 있는 것 같아.
<laughs> 야, 야, 최고의 업체. 아무튼 요 모든 것들을 콘서트에 오시면 보실 수 있다는 거. 화이팅. 거의 버건디지.
브릭 약간 요런 느낌?
근데 또 버건디라 하기엔 약간 또 갈색이지.
아, 그렇네.
음.
진짜 퍼컬 그 자체. 어, 맞아, 맞아.
어.